네.
네, 사실 이 정도로 많은 분들께서 저에게 관심을 가져주실 거라고 생각을 못했었는데, 근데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네. 그 주변에서 어떤 칭찬 같은 게 있었나요? 좋은 이야기 해주신 분 계시다면?
네, 뭔가 다들 너무 예쁘고 신인답지 않은 모습으로 무대를 한다고 정말 많은 칭찬을 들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도 더 힘을 내면서 열심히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laughs>
제가 그 제 주변에 그 난을 키우시거나 화분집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거기 사장님 만나서 이 사랑아 피어라를 틀어놓으면 꽃이 잘 자란다고.
네. 네. 오!
그래서 제가
진짜요?
진짜요?
틀어놓고 온 적이 진짜 있어요. 네, 그래서 진짜로 그 다음날 꽃이 폈다고. 네. 네, 진짜예요. 뭐 필 때가 돼서 핀 게 아니라 노래를 듣고 핀 게 영향력이 있지 않나.
와, 감동 받았어요.
네, 꽃이 피어라, 난초야 피어라, 네, 사랑아 피어라. 그리고 이제 흡연하신 분한테는 나가서 피어라. 네, 뭐 되게 유행어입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네, 피어라라는 사랑아 피어라 노래 정말 사랑을 많이 받아주셨습니다. 부담감이 좀 컸을 것 같아요. 네, 어떠셨어요?
네, 감사하게도 데뷔하고 나서 많은 관심을 받아서 이번에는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라는 마음이 강해가지고 더욱더 저희 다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사랑 많이 받아서.
근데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자신한테 좀 부담을 많이 갖긴 했지만 그래도 온리원이 제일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다 같이 열심히 연습을 했습니다.
아, 정말 멋진 마음 간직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케세라세라에 대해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앨범 타이틀곡 어떤 곡입니까?
네, 케세라세라는 스페인어로 바라는 대로 이루어진다라는 뜻으로 저희 1집에서 사랑아 피어라에서 피워낸 사랑을 더 크게 키우고자 하는 의지를 담아서 저희 6명이 아주 동화적이고 낭만적인 가사로 아주 사랑스럽게 표현해서 담아낸 곡입니다.
네, 아일리원 노래에 몇 개 나라가 이게 합쳐진 건지 좀 궁금합니다. 몇 개 나라가 합쳐진 건가요?
네, 저희 멤버들도 다국적이고 그리고 저희 노래 만들어주신 그 작곡가 분들도 미국, 영국, 스웨덴 분이셔서 한 어마어마한 그, 네, 뭐지? <laughs> 출신이라서, 뭐지? <laughs> 새롭고 신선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에게 좋은 노래 주신 만큼 저희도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아, 뭐지? 그거 한번 다시 하면 되겠습니다. 뭐지?
뭐지?
<laughs> 알겠어요. 굉장히 이국적인 느낌이 들어요. 네, 그리고 제목에서부터 이국적인 느낌이 들고 딱 봤을 때 케세라세라 많은 분들이 케세라세라에 대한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계실 텐데, 아, 노래 스타일은 일단 어떤 스타일인가요?
네, 일단 단조와 장조를 오가는 저희 아일리원만의 몽환적인 멜로디가 특징적인 곡이고요. 또 너무 처지거나 슬프지 않고 저희 소녀들의 특유의 그런 에너제틱한 긍정 파워를 표현한 곡입니다.
네, 그 뜻은 어떤 뜻인가요? 뜻. Que sera sera.
네, 케세라세라는 스페인어인데요. <laughs> 바라는 대로 다 이루어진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 말 그대로 간절히 원하고 꿈꾸고 기도하면 모든 거 다 이루어진다 이런 의미입니다.
아, 그러면 로라님의 que sera sera는 뭡니까?
저는요, 제 소망은 그냥 아침 일어나기 싫을 때 케세라세라 주문으로 그 딱 시간을 멈추고 더 잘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아, 좋다. <laughs> 완전 좋다.
괜찮은데?
시간을 멈추고 싶어요.
그건 힘들 것 같습니다. 예. 시간을 계속 가기 때문에.
네, 소망이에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정말 멋진 뜻이네요. 네. 자, 제목도 확 꽂히고 내용도 너무 솔직히 본인이 봤을 때.
알지, 알지.
근데 강아지 완샷이 나오고 나서 제 완샷이 나오거든요.
네네.
좀 부담스러웠어요.
네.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서
너무 예뻐서.
네.
리리가 너무 예뻐서.
자, 그럼 강아지가 귀엽다.
예쁘게 포장해 주셨네요.
아, 리리카가 귀엽다. 둘 중에 하나. 하나, 둘, 셋.
리리가.
리리카!
리리카!
<laughs>
리리카!
강아지랑 뭔가 닮았어요, 리리카가.
응.
아.
근데 나 이거 말하고 싶은 거 있어.
<laughs>
말해도 되나? 그 강아지가요.
네.
<laughs> 리리 여기 위에 올라와 있었는데
네.
쌌어요.
쉬야했어요.
씻었어요. 그때 막
아.
네.
제가 흰 색깔 옷을 입고 있었는데 갑자기 여기가
시야였습니까?
네.
노래졌더라고요. 그래서 당황하고 근데 더워서 강아지도 엄청 힘들어하고 있어서
네.
맞아요.
네.
좀 마음이 아팠는데 그래도 같이 이렇게 즐겁게 촬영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네. 근데 그 리리카는 좀 시야에서 좀 뜨겁고 그랬겠지만은 강아지는 시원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래도 강아지도 어쨌든 시원한 여름을 좀 보내지 않았나
강아지가 시원하면 괜찮아요.
네.
싶습니다. 자, 또 로나님이 하실 말씀 있으시다고요?
네, 저는 저희가 뮤비 찍을 때 진짜 더웠어요.
네.
아까 말하는 것처럼 34도였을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 모두 다 많이 탔어요.
네.
저희 지금 화장하면 그 톤업 크림 안 바르면 얼굴이랑 몸이랑 피부색이 달라서
맞아요.
아, 그렇구나.
다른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네.
<laughs> 네, 이런 모습, 이런 까만 아일리원도 여러분 좋아해 주실 거죠?
맞아요. 네, 당연하죠.
까만 아일리원. 네. 아이, 뭐 색깔이 뭐가 중요합니까? 여러분 자체가 비타민이다 보니까 상관이
깜릴리원.
아일원.
없습니다.
깜릴리원.
네. 참 말씀 많이 하고 싶으신가 봐요. 지금 혼자 말씀하셨어요. 네.
아, 죄송합니다.
좋습니다.
네.
텐션이 너무 좋으시니까. 네. 자, 그러면 저희 이쯤에서 보아야 될 게 있지요. 뮤직비디오 촬영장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저희가 뮤직비디오 메이킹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영상 함께 하나, 둘, 셋.
아일리원입니다.
아, ILY1. 네.
온리원입니다.
네,
왜냐면 아일리원이랑 온리원은 1+1이에요.
그렇죠. 네,
하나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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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나유님은 어떤 케스라세라였어요?
아니 이게 다들 약간 성격이 나오는 것 같아요. 사실 준비를 좀 하긴 했거든요.
네.
이게 먼저 질문을 받아서.
네네. 네.
근데 다들 되게 뭔가 진짜 현실적인 걸 했는데 저만 좀 너무 단순한 것 같긴 한데.
맞아. 진짜로 편안하게 말씀하세요.
네, 저는 케세라세라 대박나게 해줘라고 생각해서 케세라세라 대박나게 해줘.
진심으로. 아. 네. 그게 가장 원하는 대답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여러분들도 원하는 대답이고 우리 온리원들도 그쵸.
네. 네, 팬분들도 뭔가 그 케세라세라 하면서 마음속에 있는 소망을 다 같이 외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한번 다들 외쳐보실래요?
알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laughs> 네. 다 같이. 케세라세라!
아, 무슨 마법의 주문처럼 아침마다 꼭 외치셔가지고 머리도 감겨주고, 네, 다 좋은 시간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뮤비의 마지막 나온 소리 있지 않습니까? 음마.
네.
네. 아, 이 소리 너무 킬링 파트인데 누구 목소리?
네.
저희 걸스플래닛 999 나오는 친구예요.
저희가 오디션 프로그램 네. 같이 나왔습니다.
그렇구나. 친구구나, 친구.
네. 네.
아, 그러니까 멤버 같더라니까요.
맞아요.
느낌이. 네, 알겠습니다. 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맞춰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문제를 또 누가 뽑아주실 건지. 자, 나옵니다. 자, 공개해 주세요.
아일리원의 케세라세라 뮤직비디오의 주요 촬영지는 어디일까요?
아, 주요 촬영지. 자, 주요 촬영지. 잠시만요. 먼저 나와주신 분, 손 한번 들어주시는 분. 자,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이거 너무 어려운데.
그러니까 저도
이건 너무 어려워요.
자, 잠깐만.
저도 잘 몰라요.
잠깐만, 어려우세요? 자, 손 드신 분 계십니다. 자, 어려우신 분 잠깐만 제가 먼저 정답 먼저 보고. 자, 있어요?
네, 문제 바꿔.
자, 그냥 일단은 하시겠습니다. 자, 잠깐 볼게요. 제가 정답을. 오케이. 자, 손 한번 들어보세요. 모르시겠. 자, 잠시만요. 자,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할 수 있어요.
자, 이쪽으로. 자, 여러분 힌트 주지 마시고요. 자, 마이크 좀 주시고, 아, 맞추시면 선물 드리고, 아, 틀리시면 물구나무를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물구나무 쓸 수 있어요.
자, 네, 알겠습니다.
물구나무.
자, 정답은요?
파주 풀빌라?
아, 드디어 물구나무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파주 물빌라 아닌데요.
아니요, 파주?
네, 아닙니다. 아, 자, 일단 알겠습니다. 틀리셨으니까 일단은. 자, 물구나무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가능해서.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또 정답 손 한번 들어주시고, 자, 남자분 나오세요. 자, 빨리 나오세요. 얼른. 네, 틀리셔도 괜찮습니다. 네.
할 수 있어요.
자, 남자분 틀리시면 백 덤블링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네.
자, 멋있게. 춤추시는 분 같습니다, 느낌이. 자, 이쪽으로 잠깐 오셔서 간단하게 자기소개. 하나, 둘, 셋. 자기소개.
아니, 자기소개 굳이 안 하셔도 돼요.
자기소개, 자기소개. 아, 그러니까 뭐 자기소개, 뭐 팬입니다, 뭐 뭡니다, 뭐 지인입니다, 뭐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네.
팬입니다.
좋습니다. <laughs> 자, 정답은요?
강원도 홍천?
와, 강원도 홍천! 야, 홍천 정답입니다. 아, 너무너무 많은 멤버도 계시지만 그래도 그 중에 한 명을 꼽자면 누구 팬입니까?
저는 아라.
아라님. 자, 그러면은 아라님의 시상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라님의 시상이. 네, 아라님의 시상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냥 주시면 돼요. 뭐 술 드셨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시상.
아, 네. 감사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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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악수 한번, 악수 한번. 악수. 자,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